제51회 신라문화제가 3일간 아이들의 웃음과 어른들의 추억을 담으며 지난 13일 화려한 막을 내렸습니다. 올해는 예술제와 축제로 이원화된 지 3년째를 맞이하는 해로 시민 주도형, 지역과 동반 성장하는 행사로 자리매김하며 축제의 완성도를 끌어올렸습니다. 앞서 지난달 28일부터 29일까지 예술의 전당에서 개최됐던 신라예술제는 일본 오이타현의 문화교류 공연과 신앙송, 작은 음악회 등으로 시민과 함께하는 예술 나눔의 장으로 마무리됐습니다. 특히 지난 11일 대릉원 축제 개막식에서 선보인 신라복 판타지 패션쇼는 문화유산과 현대기술을 연계한 차별성 있는 퍼포먼스로 방문객들을 환호케 했습니다. 또 청소년 및 2030 세대를 위한 화랑힙합페스타, 아티스트들의 화려한 거리 예술인 실크로드 페스타는 시민과 관광객들의 오감을 사로잡았습니다. 올해 신라문화제 개막식은 대릉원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는 지난 2년간 월정교 수상 객석에서 진행했던 화백제전의 하천 지반 등 안정상 문제 우려에 따른 조치입니다. 패션쇼는 아름다운 신라복을 입은 100명의 슈퍼모델이 대릉원을 무대로 신라 천년의 스토리를 담아 화려한 불꽃, 드론, 미디어 파사드와 함께 진행됐습니다. 천년비상이라는 주제로 프로그램은 먼저 5인의 주요 내빈이 신라 시작을 상징하는 퍼포먼스로 시작을 알렸습니다. 이어 박혁거세, 진흥왕, 선덕여왕, 김유신의 스테이지가 각각 진행됐으며 무대의 마지막은 신라의 영원을 소망한 문무왕과 역대 가장 성공적 에이펙 정상회의 개최로 피날레를 장식했습니다. 방문객들은 신라복, 미디어 파사드, 드론 라이트쇼, 불꽃 등을 결합한 멀티미디어 쇼를 보며 연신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낭만 야시장인 달빛난장은 기획 단계부터 지역 상인회를 대상으로 사업 설명회를 수차례 거치며 중심상가, 봉황상가, 경주시 푸드트럭협회 등의 자발적 참여를 이끌어냈습니다. 먹거리 공간은 총 3개 구역으로 나눠 진행됐습니다.
그래, 우리도 가지. 우리 뭐 먹을지 생각했어? 뭐 먹을 거야?